산림청이 산불 예방 대책을 강화하며 산림 관리 체계 재설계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침엽수 위주의 과밀한 산림 구조를 개선하고 숲 가꾸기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산물은 자원으로 활용하는 방안도 추진 중입니다. 최근 들어 전국적으로 대형 산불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강풍과 건조한 날씨가 겹친 가운데 산림의 과밀화와 침엽수 비율 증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산불 피해가 확대되는 상황입니다. 산림청 관계자는 숲 가꾸기 작업을 거친 숲에서는 산불 확산 속도가 약 이십구 퍼센트 감소하고 공중에서 뿌린 물이 지표면에 닿는 진화 효율이 약 두 배 높아진다며 산불 예방과 관리에 실질적인 효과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 산림은 과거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거치며 심각하게 황폐화됐었습니다. 이후 정부는 척박한 환경에서도 빠르게 자라는 수종을 집중적으로 식재했습니다. 다만 결과로 침엽수 비율이 높고 숲이 과밀화되면서 산불 취약성이 지적되어 왔습니다. 산림청은 이를 개선하기 위해 침엽수와 활엽수를 혼합 식재하는 방식으로 산림 구조를 바꾸고 산불 확산을 억제하는 내화수림대 조성도 병행하고 있습니다.